vik 특강 시간 이철 대표이사 모시겠습니다.
아니, 시간 끄셨다고. 얼굴이 빨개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제가 늦었습니다. 큰일이 있습니다. <laughs> 세월호 사건으로 불쌍하고 부끄럽고 미안하고 서럽고 안타깝고 쪽팔린데, 이 얘기는 좀 이따 할 건데, 제가 이대홍력이 싸움을 여러분하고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즉 굉장히 슬프죠. 세월호 사건을 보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이런 거죠. 역사는 진보할까? 그렇게 믿으세요? 역사는 진보한다. 믿으세요? 믿으세요? 주어가 역사인데? 역사는인데? 걔가 뭔 동력이 있어 진보하겠어? 그죠? 주어가 역사는이잖아요. 주어가 진보해? 얘가 동사야? 역사가 동사에? 착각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역사는 진보하지 않아요. 역사가 뭐 걔가 액티비티가 있어요? 없어요. 그냥 그 시대를 사는 사람이 진보시키는 거지. 아닌가요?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좀 더 좋게 개선하는 거라니까요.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그런데 역사는 진보한다라고 여러분에게 딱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아세요? 여기에 되게 큰 함정이 붙어 있거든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뭔가 거대한 힘과 거대한 시스템이 좋게 만들어줄 거야 라고 착각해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죠? 무엇인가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줄 거야 라고 착각해요. 좋은 말들만 쏘죠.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나의 생각은 아침에 아 행복해 하고 잠 깨서 일어나면 행복한 하루가 될 것이고, 아 불행해 하고 잠 깨서 일어나면 불행한 하루가 될 것이라는 아주 쓰잘데기 없는 얘기들을 던져줘요.
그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왜 던져주냐고요. 그냥 마취 효과가 있는 거죠. 여기 함정이 있는 거죠. 여러분의 역동적인 여러분의 힘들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완벽히. 여러분들은 거기에 갇혀 계셨어요. 역사는 진보한다. 류의 애들이 헤겔주의자들이에요. 세계정신 얘기한 아이들. 세계정신 얘기한 아이들. 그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세계정신이 중요해. 그래서 너의 개인적인 안위와 생각과 틀거리는 잠시 포기해도 괜찮아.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았나요? 까라면 까! 이렇게. 왜? 회사의 이익을 위하여 당신은 잠시 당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게 좋겠어. 이렇게. 여러분이 몸담고 계셨던 회사 안에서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 많았어요. 어떻게 있었겠죠? 이런 일이 있었죠. 아주 싫어. 기분 나빠. 항의하고 싶어. 그런데 상사가 불러. 야, 이마저마 저마 이마 저마 이마 해보니까 네가 좀 참는 게 좋겠어. 네가 좀 참는 게 좋겠어. 그러면 막 있다가 속으로 참고 싶었는데 왜? 덤빌 용기가 안 나서. 마침 위에 선배가 다독거려 주니까 내가 형 때문에 참는 거야 이러고 끝내죠. 그죠? 예. 여러분 많이 겪었어요. 그렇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 속에 마음속에 그걸 규정시키면 누가 편리해요? 기득권을 갖고 있는 자식이 편리해요. 그냥 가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냥 가잖아요. 걔네가 편리하다니까요? 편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요청을 할 수 있냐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불편 부당함 중에 몇몇 가지는 제가 격하게 동의가 됩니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 부분은 양해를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양해해 주시죠. 네. 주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쟤네들처럼 그렇게 이용하지 않거든. 상인적 기질을 발휘하는 게 그거예요. 제가 아주 맨 처음에 그런 얘기 하지 않았나요? 신입 오셨을 때, 신입으로 들어오셨을 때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다양성이 존중되어서 시끄러워지는 것이 복잡해 보이지만 그것이 영원히 가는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 어떻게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여러분과 내가 똑같겠습니까? 여러분을 존재로 존중해주고 있는 그대로 소중하게 대우해주고 그의 의견을 그냥 받아들여주는 거로 가면 좋겠다. 여러분의 수준이 밸류의 수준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만큼 value는 커요. 여러분이 건강한 만큼 value는 성장할 거예요. 몇몇 리더가 좋은 종목을 가지고 오고 몇몇 리더가 높은 수익률을 냈다고 value가 크는 게 아니에요. 많이 들으셨죠? 그죠? 많이 들으셨죠? 명확하게 하자고요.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때로는 이익이 대세를 장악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의가 대세로 가는 날이 있습니다라고 또 제가 드렸어요. 이 부분은 문화예요. 법과 제도로 규정되어지고 있는 틀거리가 때로는 불편부당하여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당연한 거로 받아들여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정해놓고 규정하고 규율하고 여러분들에게 레토릭을 씌워놔야 그냥 평온하게 현재의 시스템이 굴러가는 거지요. 지금은 여러분이 주인이라는 걸 아는 때예요. 지금은. 제가 아까 늘 얘기했지만 법과 제도의 틀거리 안에서 규정되어진 여러분의 사고방식대로 여지껏 쭉 진행해 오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한 회사를 만난 거예요. 근데 이 회사가 골 때리죠. 자유로운 개인들의 공동체래. 그리고 지금 끝없이 묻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유로운 개인인가? 를 묻는 거예요. 그게 전제가 돼야 공동체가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은 지금 불편부당을 상존하고 있으면 몰라요. 간혹가다 세월호 같은 참사가 터져야 하는 거예요. 저런 참사가 터지면 속 터져 죽었죠? 그죠? 근데 저거는 가시로 보여지는 큰 참사일 뿐 원래 24시간 늘 그런 참사가 여러분에게 작동되고 있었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여러분들은 주인공인 양 알고 사시죠. 헷갈리게 하는 거죠. 4년에 한 번 선거권을 주거든. 주잖아요. 내가 마치 누굴 뽑는 것 양 찍잖아요. 그죠? 계속 헷갈리게 해드리는 거죠. 쎄깔리는 거예요. 쎄깔리는 게 완전히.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인인 줄 알고 계신 거예요. 세월호가 기울 때 악! 하고 나오고 이거는 누군가 뭘 해주겠지라고 판단하고 계실 땐 답이 없어요. 여러분의 일상은 그러한 불편부당함에 쌓여 계세요. 단지 여러분의 촉이, 여러분의 감각이, 여러분의 인식이 그 불편부당함을 판단하지 못할 뿐이에요. 여러분의 인식을 판단하지 못하도록 달콤한 사탕을 주죠. 때 되면 월급 주고, 맞죠? 때 되면 행복한 가정 얘기하고 좋은 얘기 했었고 오늘의 명언 이런 얘기 했었고 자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이 얼마나 엄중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모르는 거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또 자부심도 줘요. 역사는 진보한데 하하 그렇지, 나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내가 주인이야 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니까요. 그러한 태도와 그러한 생각으로 지속돼 가면 결국엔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의 프레임을 이겨낼 방법과 방안이 없어요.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의 발전의 속도는 여러분의 인식의 지평의 수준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에요. 밸류인베스트 코리아를 자유로운 개인들의 공동체로 만들고 싶다는 게 제가 말씀드린 얘기잖아요. 좀 또라이 같으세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세게 말씀해도 돼요. <laughs> 좋다, 그죠? <laughs> 진짜 좋다. <laughs> 왜냐면 그냥 그 시각을 보면 그런 건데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진짜 정상이라니까요. 자유로운 개인들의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는 게 저의 꿈이에요. 나의 존재 이유고. 근데 문제는 자유로운 개인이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거지. <laughs> 그죠? 이해가 안 되는데 뭔 공동체를 만들어요. 여러분이 자유롭게 되는 여러분의 능력을 키우려고 하지 않고, 여러분을 막고 있는 불편부당하게 뭐라고 적나라하게 직시하지 않고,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희망이라고만 자꾸 얘기해 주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유로움을 자꾸 상실해 가잖아. 나의 앞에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을 볼 때서야 여러분의 능동적인 액티비티가 발생이 돼요. 내 앞에 있는 장애물이 안 보이면 액티비티가 발동이 되지 않아요. 세월호 참사를 보니까 뒤지겠거든. 더럽고 쪽팔리고 미안하고 미치겠거든. 이때 뭔가 액티비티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 거라고요. 불편부당한 걸 눈앞에 봤잖아. 근데 얘는 모두에게 보여줬잖아요. 근데 자그마한 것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일상 속에서 만나는 것들이. 근데 그걸 애써 외면하고 돌아가면요, 여러분의 능동성은 발휘가 되지 않아요. 걔가 발휘가 안 되면 자유로운 개인들이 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그리고 여러분의 앞에 장애물이 딱 서잖아요. 장애물이 딱 서는데 서는 장애물을 그냥 우회하세요. 돌아가시면요, 여러분이 자유로운 개인이 될 가능성이 또 제로예요. 끝없이 가본 데까지 가봐야 한다고 제가 그랬죠. 끝없이 스터디 해봐야 한다고요. 독서하셔야 되고 인식의 지평을 여셔야 돼요. 종목이 나올 때 스터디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타인이 주는 것, DB가 나오는 거에 의지하지 마셔야 돼요.
스스로 쓰셔야 돼요. 그래야 정리가 돼요. 그게 이루어질 때만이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숙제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나올 때마다 고민해보고 그 고민을 혼자 하지 마시고 조직에서 토론하시고 대화하시고 리더에게 물으시고 리더가 궁금하면 또 물을 거 아니겠어요? 또 대답해주고 예, 이렇게 왕성한 토론들이 왕왕왕왕 벌어지면 좋겠어요. 본질적 문제에 관하여 깊이 고민하고 깊이, 정말 깊이 나의 삶과 다 같이 합쳐서 그래놔야 돼요. 여러분이 깊이 고민하는 동안 저도 똑같은 양과 질로 같이 고민할 거거든요. 그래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수요세션 32%인가 돼요, 참여율이. 살살살 꼬시세요. 이철이가 하는 얘기가 예사롭지 않아? 괜찮을 것 같아. 그 새끼 얘기를 들으니까, 야, 이거, 야, 영양가 있어. 한번 와봐. 살살 꼬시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예, 이제 앞으로 화이팅! 여러분들의 자유로움을 위하여. 감사합니다.